네, 화면이 나오는군요. 조금 더 뒤로 가볼까요? 화면이 조금 너무 가까워서 희미한 것 같아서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아직 방송에 입장하신 분이 없고 5명이 있다고 뜨는데 현재 이용자 수 본방 5명, 누적 유전자 수 6명, 모바일 2명, PC 3명. 참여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네. 진행한 동안 질문이라든가 의견 환영합니다. 오늘 또 한 시간 정도 오늘 할 주말에 어제 방송을 안 했기 때문에 할 이야기가 밀려서 할 주제는 넉넉하고 지금이라면 2시간 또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기분이에요. 네, 첫 번째는 박지원과 윤석열의 대결투. 이러면 이제 황야의 대결투처럼 제가 제목을 그렇게 뽑았는데, 아는 사람 다 눈치챘겠죠. 예, 윤석열 잡으려고 박지원을 임명했다. 이렇게는 절대 제가 말하지 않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될까? 두고 봐야 돼요. 하여간 우리 편에도 지략을 갖춘 초한지의 장량과 같은 사람이 필요한데 없죠. 그러니까 장량과 같은 사람 없고 아쉬운 따나 꿩 대신 닭이라고 박지원도 장량만큼은 안 되지만 나름 이 지략이 있는 사람이죠. 장량은 진짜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아는 사람이고 박지원은 그냥 그 패거리에 끌려다니는 사람이에요. 왜 그러냐면 박지원은 원래 세력이 약했어요. 미국에서 왔기 때문에 한국 안에 이 받쳐줄 세력이 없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박지원은 이제 세력을 얻으려고 고군분투하다가 나름 세력을 만들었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세력 없는 사람을 국정원장에 앉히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도박이에요. 근데 나이는 한 50대가 적당하고 세력도 있고 발이 넓고 이 장량과 같이 지혜가 있고 감각이 있는 사람을 국정원장을 썼으면 좋겠지만 지금 윤석열이 이렇게 대놓고 청와대를 치고 있는 전쟁 상황에서는 그런 한가함을 우리가 여유를 부릴 수가 없죠. 제가 첫 번째 이 주제로 꼽은 것은 죽이면 죽일수록 살아나는 윤석열. 와, 이게 무슨 개똥 같은 기사란 말인가. 경향신문이 이런 제목을 뽑다니 이건 쇼킹한 거죠. 경악을 금치 못하겠다. <laughs> 경향이 미쳐도 유분서지. 내가 옛날부터 경향을 비판했지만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신 날이 경향신문에서 저한테 전화를 해서 그 친노 네티즌의 의견은 어떤가 하고 질문을 하길래 제가 경향에 대해서 호되게 호통을 쳤는데 그 기자는 저한테 사과를 열심히 했어요. 아, 우리가 모르고 말이야. 어쩌고저쩌고. 노무현 대통령을 살해한 데 대해서 경향신문이 저한테 사과를 했지만 그건 의미가 없고, 하여튼, 8년 세월이 흘렀는데, 10년 세월이 흘렀는데, 2002년부터 20년 세월이 흘렀군요. 많은 세월이 흘렀네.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고는 그렇게 안 되죠. 많은 세월이 흘렀는데, 아직도 경향은 노무현 대통령 죽이기를 할 그때와 달라진 게 없다. 하여간 어떤 바보가 이름을 언급할 가치도 없어요. 뭐 박성민인가? 기억도 못할, 모르는 인물인데, 뭐 강준만의 김대중 죽이기와 비교해서 윤석열 죽이기. 이야, 참네. 말장난은 잘해. 김대중과 윤석열이 같습니까? 대별이 같냐고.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윤석열 만세죠. 저는 윤석열 만세예요. 윤석열 만세. 제일 만만한 후보가 윤석열이에요. 조선시대부터 그랬어. 예를 들면 이 경상도 인물이 나오면 공격을 하면 저쪽에서 야, 전라도 저쪽이 다 뭉쳤네 이렇게 나온다고. 박근혜가 나오면 야, 한남들이 다 뭉쳤네. 여성 대통령 박근혜 여자라는 이유로 탄핵됐어. 이렇게 나온다고. 이거 뭐 답이 없는 거야. 일부 페미 세력이 여자라는 이유로 박근혜가 탄핵됐다 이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어요. 막 입을 다물어야 돼. 그리고 이명박을 조지면 아, 전라도 사람들이 저러네 이렇게 나온다고. 그 이문열이 그랬잖아. 전라도 사람이에요? 전라도에서 왔어요? 이런다고. 근데 윤석열은 서울 사람이잖아. 서울 사람 동네북이 되는 건 조선시대부터 그랬다고. 판소리에도 그런 얘기 나와요. 경상도는 사람이 강직하고 전라도는 사람이 재주가 많고 충청도는 사람이 인정이 많고 서울 놈들은 인간이 아니지. 다 죽여야 돼. 경상도, 충청도, 전라도가 단결해서 서울 놈을 조지자. 이게 조선시대부터 내려오는 유구한 전통이라고. 서울 놈은 이회창처럼 박살나는 거예요. 지지율 40% 돼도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서 여성 후보는 여성이라는 이유로 남자들이 공격하기에 껄끄럽고, 경상도 후보는 경상도라는 이유로 호남 사람들이 공격하기에 껄끄러워요. 그러니까 충청도 사람은 공격할 수 있지. 서울 사람도 공격할 수 있어. 그러나 전라도 사람이 경상도 사람을 공격하고 경상도 사람이 전라도 사람을 공격하는 것은 상당히 껄끄러운 거예요. 근데 이 윤석열은 부담이 없지. 부담 없이 조질 수 있다. 이거 완전 샌드백이잖아. 이런 샌드백이 어딨어. 고맙지. 우리 입장에서는 윤석열 대선 후보는 굉장히 고마운 일이다. 그리고 관료들은 원래 이 보폭이 좁아요. 정치적으로 떨려면 보폭이 넓어야 되는데, 보폭이 넓다는 이유는 말은 뭐냐면 배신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노무현 배신의 달인이잖아. 김영삼 밑에 있다가 김대중 밑에 갔잖아. 유비 배신의 달인이잖아. 유비가 가는 데마다 피바람이 불었어. 근데 아무도 그걸 배신이라고 안 해요. 왜냐면 지지 세력이 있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그 박지원이나 추미애는 지지 세력이 있기 때문에 배신했다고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안 해요. 추미애가 노무현은 당선시켜놓고 배신했잖아요. 그래도 추미애를 배신자라고 말하는 사람 별로 없다고. 왜 그러냐? 지역구 여론을 따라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역구에서 그렇게 가니까 따라가는 것은 그렇게 나무랄 수가 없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뭐 이낙연이든 뭐 고건이든 그 배신을 해도 배신자라고 말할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박지원도 그렇고. 그래서 이 윤석열은 지지 세력이 없기 때문에 보폭이 좁아서 그런 정치적 거래를 못합니다. 특히 관료 출신들은 그걸 못해요. 왜냐하면 이 이회창의 깨끗하다는 이미지는 이회창이라면 그런 뒷거래를 안 할 것이다. 이회창이라면 김영삼 밑에 있다가 김대중 쪽으로 가고 김대중 밑에 있다가 노무현 쪽으로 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안 할 것이다. 이렇게 떴는데 그걸 정면으로 배반하면 안 되죠. 반기문도 그래서 망가진 거예요. 반기문은 노무현 사람인데 저쪽으로 갈 수가 없죠. 그래서 이 관료 출신들은 배신을 못하기 때문에 보폭이 좁아서 결국 정치적인 결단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망하는 거야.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지지 세력과 같이 가는 사람들은 이 정치적으로 이쪽에 갔다 저쪽에 갔다 해도 그게 배신이 아닙니다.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은 상도동에서 동교동으로 갔지만 절대 그게 배신이 아니에요. 근데 윤석열은 어딜 가도 배신이야. 그냥 공무원이기 때문에. 공무원들은 그냥 이쪽 저쪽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윤석열 대선 후보를 저는 대환영한다. 그래서 윤석열은 적당히 키워놓고 이 떨어뜨리기, 나무에 올려놓고 흔들기 딱 좋은 반기문이다. 흔들면 떨어지는 고건이다. 이회창은 그나마 나무에서 한 몇 년 버텼어요. 그리고 결국 떨어졌죠. 그래서 이 관료 출신은 우리나라에서 성공하기 힘듭니다. 다음, 박지원 국정원장과 문재인의 여유만만. 이 일부에서는 그렇게 나이 많은 할배를 임명해서 어쩌냐 하는 그런 시각도 있어요. 근데 집권 초반도 아니고 집권 후반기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선택으로 봅니다. 진중권 같은 똥개가 뜨악해 하는 표정을 짓는 거 보면 알 수 있죠. 우리 진영의 여유, 융통성, 활력 이런 걸 보여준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이 외연을 확장하려면 여유를 보여야 돼요. 국가적으로도. 예를 들면 우리가 걸핏하면 친일, 반일 이렇게 가는 것은 협량한 거죠. 속이 좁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조금 대인배 노릇을 해서 어느 정도 융통성을 가지고 꼭 뭐 일본 옷 제품 유니 뭐지? 하여튼 뭐 하나 있어. 그거 입었다고 꼭 그 비판할 일을 아니고, 저도 집에 가서 그 옷장을 잘 찾아보면 일본 옷 하나 있을지 몰라요. 그러니까 꼭 그 일본 차를 탔다고 우리가 비난할 수는 없다는 거죠. 우리는 대인배의 기질을 보여줘야 된다. 김종인도 저쪽 사람인데 우리가 썼고, 추미애도 한때 반노했지만 지금 핵심 자원이 되었듯이 우리는 그 외연을 확장해야 된다. 근데 박지원은 안철수 따라간 죄가 있기 때문에 이 당으로 오기는 좀 그렇습니다. 당은 이념이 중요한데 이념이 헷갈린 사람들은 당에서 키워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념적으로는 제대로 이 줏대가 있어야 된다. 그러므로 국정원장이 제기다. 국정원장은 이제 이념하고 관계없는 사람이에요. 그 실무자라는 거죠. 한번 쓰고 버리는 카드예요. 박지원 늙었지만 한번 쓰고 버릴 수 있는 카드예요. 우리 쪽에 아무 부담이 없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박지원이 뭐 국정원장 노릇을 잘못하거나 잘하거나 간에 우리 쪽 그 진보 진영에다가 타격을 주거나 어떻게 할 가능성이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당에 들어오는 게 위험해. 금태섭이 위험한 인물인 건 이게 정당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금태섭이 뭐 다른 뭐 낙하산으로 한자리 하거나 뭐 외곽에서 뭐 이상한 짓을 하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당에 기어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죠. 왜 금태섭도 문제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추미애는 지역구 여론이 그래서 지역구 여론을 따라갔다가 변명하면 되는데 금태섭은 자기 지역구 구민을 배반한 거야. 지역구에 출마해서 지역 구민을 배반했다면 그 사람은 정치할 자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지역구 여론을 따라가야 되는데 그걸 배반한 것은 추종자를 배반했다면 그 쓰레기인 거예요. 그래서 노무현은 어떻게 보면 김영삼을 배반한 거지만 유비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많은 사람을 배반했는데 추종자하고 같이 갔기 때문에 배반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박지원도 어떻게 보면 배반으로 볼 수 있지만 박지원이 김대중 대통령을 배반하지 않았기 때문에 비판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많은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이해해야 된다. 그 상호작용 과정에서 용해되어야 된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박지원을 임명했다는 것은 이 친문 세력을 다 장악했기 때문에 그 친문이 분열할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이제 확인을 했다는 거죠. 친문 골수파 중에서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전해철, 요주의 인물이죠. 이호철, 또 누구죠? 하여튼 삼철 중에 제일 요주의 인물이 전해철이고 양정철인데, 전해철인데, 양정철은 지금 외곽에 빠졌죠. 이호철은 원래 착한 사람이라서 괜찮고, 양정철은 빠졌고, 전해철이 위험한데, 그런 인물이 이 이념 경쟁을 하면서 덜 쑤실 수 있어요. 중국에는 어떤 일이 있냐면, 절대 공산주의 좌파들이 있어요. 그야말로 자본주의 타도하자 이런 공산당이 제일 위험한 인물이에요. 그 중국에도 보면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하는 게 있는데, 친문 중에서 골수 친문이 제일 관리돼야 될 위험 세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문재인 대통령이라면 친문 중에 골수 친문은 이게 없앨 수도 없고 계륵이다, 계륵. 놔두면 시끄럽고 없애면 허전하고 골치 아픈 세력이야. 그래서 너무 키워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친문이야, 내가 친문 골수파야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좀 견제를 해야 된다. 그래야 외연이 확장되고 튼튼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또 박지원이 북한에 휴민트가 있기 때문에 북한 안에서 박지원과 잘 아는 사람이 박지원 때문에 숙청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는 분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북한은 유교 국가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렇게 봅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북한은 뭐 공산주의고 진보국가고 뭐 이런 게 아닌가 이렇게 말은 그렇지만 실제로 내 말을 보면 그냥 조선시대 그대로예요. 그냥 조선왕조에 머물러 있는 거야. 사회주의라는 게 그 군중 심리를 따라가는 건데 그게 조선시대예요. 여론을 따라가는 거죠. 근데 민주주의라는 것은 권력을 행사하고 책임을 지는 거예요. 권력을 행사하지도 않고 책임도 안 지는 게 그게 이제 조선시대 정치인데 북한이 그런 나라예요. 권력 행사하는 사람은 김일성 한 사람밖에 없고 대부분 사람들은 권력을 행사를 안 해요. 그 대신 책임도 안 져. 이게 문제죠. 그래서 저는 박지원 국정원장이 북한에 있는 그 박지원 인맥을 곤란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그 북한과 어느 정도 심리적인 교감이 있었던 게 아닌가. 어쨌든 저는 박지원은 윤석열에 대한 강력한 대항마라고 이렇게 봅니다. 이게 꼭 뭐 과거처럼 채동욱 찍어내듯이 정치 공작을 해서 막 터뜨리고 이건 저급한 거예요. 원래 이 인맥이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으흠 하고 있으면 저절로 알아서 된다고. 윤석열 밑에 있던 그 검사들 중에도 박지원 쪽으로 한 다리 건너면 연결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박지원이 항상 보면 그 고급 정보를 많이 갖고 있었어. 뭐냐면 검사들 중에도 박지원하고 친한 사람 많아. 검사들 중에도 호남 사람이 많을 거고, 그러다 보면 박지원하고 그냥 흉어물 없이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사람도 많을 거고, 그런 사람은 박지원이 국정원에 어흠하고 앉아있으면 뭐 정치 공작까지 필요 없이 그냥 알아서 저절로 해결이 된다. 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 중량급이라 그러죠. 무게감 있는 정치인이 필요한 거예요. 국정원장으로. 애송이를 갖다 놓으면 사람들이 우습게 보고 이상한 짓을 해. 근데 박지원 정도 되면 박지원과 통하는 사람이 있고 그 통하는 사람과 또 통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두어 단계 건너뛰다 보면 윤석열 세력이 알아서 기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뭐 꼭 그렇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저는 그렇게 기대하고 있어요. 뭐 눈치가 척하면 삼천리고 쿵하면 호박 떨어지는 소리고 다 아는 거죠. 그래서 저는 박지원이 충성도가 있고 역량도 있다고 보는데 역량은 이미 증명한 거고 인맥이 화려하다는 걸 알 수 있죠. 온갖 고급 정보를 다 갖고 있어요. 그건 누군가가 박지원에게 계속 전화를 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인맥이 있으니까 그렇죠. 충성도가 있다는 것은 그 지지 세력하고 뭉치는 게 충성도가 있는 거예요. 금태섭처럼 지지 세력하고 어긋나는 사람은 충성도가 없는 사람, 절대 믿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추종자가 있기 때문에, 박지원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믿을 수가 있다. 물론 박지원이 젊은 사람이라면 이 추종자들 믿고 대선 후보에 도전하기 위해서 배신할 수도 있는데, 박지원은 77살인가? 지금 배신하기에는 늙었죠. 저 할배가 무슨 배신을 해. 그래서 저는 박지원은 배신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 충성하는 사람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가장 위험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개인의 명성을 탐해서 그 지역구 여론을 무시하고 지 혼자 나대는 사람이에요. 특히 쓸데없이 강연회 다니고 칼럼 쓰는 사람이 위험해요. 그래서 민주당 국회의원 중에 쓸데없이 칼럼 쓰고 막 강연회 다니고 이런 사람이 있으면 제가 한 방 먹이려고 딱 보고 째려보고 있으니까 없네요. 요즘 그런 사람이 잘 발견이 안 돼. 금태섭 외에는 조폐질 인간들이 찾아봐도 없어. 네, 열혈 팬님이 들어오셨군요. 반갑습니다. 혹시 질문 있습니까? 너무 빨리 얘기했는데, 천천히 이야기했는데, 원래 1부를 한 30분까지 했는데 18분 만에 다 이야기를 해버렸어요. 그럼 2부로 할 이야기도 1부로 돌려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참 나쁜 관료주의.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사회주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대부분 관료주의 문제예요. 자본주의든 사회주의든 관료주의는 나쁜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는 자본주의는 옳고 사회주의는 틀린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저 아프리카 가보면 자본주의 해도 망해. 저 남미 가보라고 자본주의 해도 망해. 자본주의에서 성공한 나라 별로 없어요. 하여튼 2차 대전 후에 후진국에서 선진국으로 올라선 나라는 오직 대한민국 한 나라밖에 없고, 자본주의를 하든 사회주의를 하든 거의 대부분 실패했어요. 예. 10월 북미 정상회담 이야기도 나오는데 성사 가능성이 있을까요? 저는 회의적으로 보지만 트럼프가 이 대선을 의식하고 추진할 수도 있다고 보죠. 근데 미국 대선이 너무 임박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가능한지는 제가 비전문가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무슨 짓을 할지 알 수 없는 인간이기 때문에 할지도 모른다. 워낙 이상한 인간이에요, 트럼프는. 그래서 뭔가 업적을 만들기 위해서 할 수도 있죠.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사회주의가 문제가 아니고 관료주의가 문제다. 그래서 사회주의라는 것은 하나의 이념이에요, 이념. 이념이라는 것은 인류가 하나의 방향으로 하나의 뜻을 뭉쳐서 집단 지능을 형성하고 한 방향으로 가는 게예요. 원칙이라는 거죠, 하나의. 근데 관료주의는 도구예요. 더 좋은 도구가 나오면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자본주의도 도구고 관료주의도 도구인데 이 관료주의를 해결하는 방법은 민주주의라는 것이죠. 민주주의도 이념이에요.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관료주의를 왜 하냐면 의사결정 비용을 줄이려고 하는 거예요. 대부분 이제 대표적인 게 군대에서 병장이 상병을 갈구고 상병이 일병을 갈구고 일병이 이등병을 괴롭히고 이게 관료주의예요. 그냥 짬밥 수준으로 딱 정해놨어. 왜냐? 그렇게 안 하면 사병을 가르치려면 하사관이 필요해요. 하사관 월급을 누가 주냐? 그리고 국방예산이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국방예산 깎으려다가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통령이라면 병들은 전부 동기로 끊어주고 가능한 최대한 동기로 많이 끊어주고 한꺼번에 동기가 들어오면 어떻게 하냐. 그 하사관이 가르치면 돼요. 그래서 병 상호 간에 이 격려하는 건 없어졌다고 그러는데 병 상호 간에 막 지시하고 교육하고 이러면 안 돼요. 동작 그만 그 90년대지만 개콘에서 나온 이 양반이 또 미쳤네. 지금 어떤 개념 없는 아재님이 지금 전화를 해서 방해하고 있어요. 아재님이 여기 들어와서 시청은 안 하고 말이야. 하여간 아재님 혼을 내줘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계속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여간 그 사람들은 막연하게 그 규정과 원칙대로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세상이 그렇게 장난이 아니에요. 세상은 장난이 아니야. 규정대로 하자 그러면 규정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규정 해석을 3년 동안 하고 있어. 윤석열. 규정대로 하면 되잖아. 근데 규정을 자기가 마음대로 해석해서 전국 검사장 회의 이런 걸 소집해서 자기 마음대로 법무부 장관을 명령을 따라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걸 토론하고 있어. 우리는 그냥 원칙대로 하면 된다는데 그 원칙 해석을 또 3년 동안 하고 있다고. 규정, 원칙 이런 거 가지고 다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초딩이에요, 초딩. 세상이 그렇게 만만치 않아요. 세상을 물러보지 말라고. 결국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처럼 규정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인간이 있기 때문에 규정대로 원칙대로 이게 잘 안 됩니다. 근데 뇌물을 받으면 다 해결돼요. 왜 납득을 하거든. 아, 나는 뇌물을 안 줘서 이게 안 되고 있구나. 아, 그렇구나. 아, 맞네. 이렇게 이해를 하는 순간 해결이 된 거예요. 그래서 후진국의 독재자들이 초반에는 청렴하게 가다가 갈수록 결국 뇌물을 받아서 부패로 망하는 게 대부분 후진국에서 일어나요. 필리핀의 마르코스도 그렇고 많습니다. 그리고 또 대만의 그 응오 딘지엠, 이 양반도 초반은 잘 나갔는데 결국 뇌물 부패 이런 걸로 막 자기 동생을 벼슬자리에 주고 막 개판 쳐서 망했는데 트럼프도 어떻게 보면 개판 치고 있죠. 막 자기 딸한테 한 자리 주고 사위한테도 한 자리 주고 막 옛날에 미국의 그 케네디 대통령도 자기 동생을 법무부 장관 안 치고 뭔 짓이야 이게. 아, 미국은 선진국인데 선진국에서 무슨 동생을 법무부 장관 안 쳐. 또라이 짓 아냐. 개판 치고 있는 거야. 이것도 일종의 부패예요, 부패. 그런 게 어딨어. 트럼프 말이야. 무슨 자기 딸을 막 공직을 주려고 그러고 미친 거지, 미친 거지.
근데 왜 이 뇌물을 안 받으면 안 되냐? 뇌물을 안 받으니까 그만큼 정권이 유지가 된 거예요. 대부분 후진국 독재자들은 뇌물을 안 주면 인간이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그 대기업 오너가 부하들에게 뇌물을 받고 또 그 대신 상을 주고 이렇게 하사금을 내려주는 거예요. 전두환의 그 금일봉 이런 거죠. 지금 청와대에서 금일봉 받았다는 사람이 없지만 옛날에는 금일봉 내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clears throat> 명절 때마다 뭐 청와대 선물 내려오잖아요. 그거 줘야 돼. 안 주면 큰일 나. 골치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 제가 삼한시대 이야기를 할 때 항상 하는 게 그 당시는 그 무역국가였어요. 왜나 고구려가 제해권을 가지고 경쟁을 했는데 광개토 대왕과 일본이 싸운 이유가 뭐냐면 그 당시는 무역을 안 하면 국가가 유지가 안 돼요. 우리가 생각하면 무역 없이 그냥 유지하면 되잖아. 안 돼. 절대 말 안 들어. 조선시대는 무역을 안 한 이유가 무역 없이도 관료제가 발달해서 나라가 돌아가니까 안 한 거예요. 무역 안 해도 되잖아. 무역 안 해도 나라가 돌아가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원래는 무역을 안 하면 절대 나라가 안 돌아갑니다. 그래서 무역을 해야만 국가가 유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무역을 한 거죠. 그래서 뭐 한나라 기록에 보면 고조선이 우리 한나라에 파는 물건은 모피밖에 없는데 그 모피 안 입으면 되잖아. 뭐 추우면 비단옷 한 겹 더 입으면 되지 꼭 모피가 필요하냐. 그래도 우리가 이 고조선하고 사이좋게 지내려면 모피를 사줘야 된다. 안 그러면 저놈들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 뭐 이런 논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한나라 입장에서는 오랑캐와 무역을 하지 않으면 반드시 뭔가 탈이 난다. 이렇게 무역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그게 요즘으로 말하면 관료들의 매관매직이고 미국 엽관제라든가 영국도 옛날에 엽관제도로 거의 장군, 뭐 장교 이거 다 팔아먹었어요. 돈 얼마 내면 장군, 얼마 내면 장교 막. 그래서 크림 전쟁에 영국군이 대패한 이유가, 고전한 이유가, 대패한 건 아니죠. 고전한 이유가 장군을 매관매직해서 돈 받고 팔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미국 엽관제도는 어떠냐면 이긴 정당이 다 먹는 거야. 그러니까 막 공기업 물론이고 그 뭐 공무원들도 이긴 정당이 동사무소, 동장까지 다 가져가. 통장, 반장, 이긴 정당이 다 가져가는 거야. 근데 이것도 장점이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면 그 엽관제 진짜 나쁜 거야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 관료들은 항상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엽관들이 그 엽관제가 충성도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제도는 실적제와 엽관제를 겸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적이 있는 관료와 그 충성도가 있는 관료를 50대 50으로 붙여놔야지 아주 실적만 따지기로 하면 이명박처럼 뭐 4대강 잘했다고 뭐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가기 때문에 실적이라는 것도 100% 믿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적주의냐 엽관주의냐 이거 절충주의냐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무조건 엽관주의가 나쁘다, 뇌물 받는 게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 중국의 어떤 재상이 있었는데 아주 청렴하다고 해서 임명해놨더니 3년이 지나자 모든 사람이 그 재상을 비판하는 거예요. 그래서 임금이 너 도대체 무슨 짓이냐? 왜 모든 사람이 너를 비판하냐 해서 그 재상이 다시 3년만 달라. 그래서 3년이 지났는데 이번엔 모든 사람이 그 재상을 칭찬해요. 그래서 왕이 물어봤어요. 왜 모든 사람이 이번에 또 칭찬하냐? 그러니까 뇌물을 받아주니까 장사꾼들이 좋아하고 귀족들에게 특권을 주니까 왕족들이 좋아하고 임금님한테 한 말씀 할 수 있는 사람은 다 그 부정부패를 좋아하니까 그런 게 아니냐. 이렇게 말해서 임금이 이제 그 말 듣고 깨우친 바가 있었다. 뭐 그런 이야기는 중국 이야기고, 반대로 일본에는 어떤 재상이 노골적으로 뇌물을 받았어요. 뇌물도 없이 벼슬을 탐하는 놈은 뻔뻔한 놈이 아닌가. 염치 없는 놈이지. 어떻게 돈도 안 내고 벼슬을 거저 먹으려고 하냐. 문제는 그 부정부패의 달인 재상이 그 지배하던 막부 시절에 일본 경제가 크게 발전했다는 거예요. 뇌물 받으니까 장사꾼들이 마음 놓고 장사를 해서 발전하는 거예요. 뇌물을 안 받으면 장사꾼들이 제일 불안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투서를 넣어서 그거 잘라버려요. 제가 아는 어떤 공무원도 커피 한 잔도 조심하자 하면서 이제 공무원 교육을 받을 때 연수원에서 그렇게 가르쳐요. 커피 한 잔도 조심하자. 근데 뇌물을 안 받으니까 장사꾼들이 불안해해서 계속 투서를 넣어서 한직으로 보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관료를 장사꾼들이 엄청 모함을 해요. 그 공무원이 그 선박 관리하는 사람들인데 선박과 관련해서 굉장히 비리가 많아요. 제가 그 80년대지만 선박을 하나 만들면 검사원이 와서 조사를 하는데 보통 어디서 돈을 받냐 하면 기관실에서 받아요. 그 기관실에 몰래 한 명이 딱 숨어 있다가 검사하는 사람이 들어오면 뒷주머니에다 돈을 팍 찔러줍니다. 500만 원까지 찔러주는데 그렇게 하면 배 톤수가 10톤이 줄어들어요. 그 10톤이 줄어들면 세금이 팍팍팍 내려가. 톤수에 따라 세금을 더 내야 되기 때문에 100% 그렇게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건 굉장히 골치 아픈 제도예요. 그래서 그냥 단순히 이 뇌물과 부정부패 비리를 뿌리 뽑는다 이런 것은 제가 봤을 때 거짓말이고 경쟁을 붙여야 된다. 그게 민주주의다. 그래서 정권을 바꾸듯이 지방의회도 지금 호남은 민주당, 대구 경북은 미통당 이렇게 특정 정당이 독식하고 있는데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야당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방의회는 무조건 야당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연구를 해서 특정 정당이 독식하지 못하도록 경쟁을 붙여놔야 공무원이 제대로 일하지. 안 그러면 반드시 이 부정부패하게 돼 있어요. 구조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안 하면 공무원이 살아남지 못해요. 왜냐, 계속 투서를 넣는다니까. 그러니까 착한 공무원이 제일 먼저 희생당하게 돼 있어요. 제일 착한 사람이 제일 먼저 잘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의사결정도 하나의 생산력이고 의사결정의 품질이 중요하다. 그리고 민주주의를 해야 품질 좋은 의사결정이 가능하다. 그래서 공산주의라서 망하는 게 아니고 사회주의라서 망하는 게 아니고 관료주의라서 망한다. 그리고 관료주의는 그냥 조선시대예요. 조선시대 방식으로 계속하니까 망한 거예요. 언론이 없고 경쟁이 없고 야당이 없으면 무조건 망하게 돼 있어요. 인간은 외통수에 몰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관료주의라는 것은 외통수에 몰리는 공무원도 굉장히 입장이 곤란해져요. 자기가 봐주지 않으면 장사꾼들이 불안해서 일을 못해. 그래서 오히려 뇌물을 받아야 경제가 잘 살고 막 후진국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후진국 독재자들은 100% 부패로 망하게 돼 있어요. 깨끗한 문제는 이제 한번 부패 들어갔다면 이 가속적으로 부패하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부패해서 망하는 게 아니라 부패의 브레이크가 없어서, 다시 말해서 대통령이 부패한 게 아니고 후진국 보면 처음엔 대통령이 부패하고 그다음 대통령 동생이 부패하고 그다음 대통령 마누라가 부패하고 그다음 대통령 사촌이 부패하고 대통령 팔촌이 부패하고 전국적으로 부패해서 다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뇌물을 받아서 문제가 아니라 그게 하나의 공식이 되어버려서 망하는 거죠. 100% 망하게 돼 있어. 그래서 민주주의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민도가 같이 높아져야 돼. 국민이 똑똑해져야 돼. 언론이 제대로 작동해야 돼. 쉬운 게 아니죠. 네. 30분이 지났기 때문에 2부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1부까지 올리기로 하고 2부의 첫 번째 주제는 레깅스는 보라고 입는 게 맞다. 네. 뭐 레깅스를 보라고 입냐? 나를 찾아들는 거야. 이렇게 이제 기사가 있어요. 제가 읽어보진 않고.